안녕하세요, 던파 로또왕입니다. 저는 던파 사냥으로 4억 골드를 열심히 벌었는데요. 던파 로또왕 유튜브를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서 던파 로또 댓글 참여 공짜 이벤트를 하게 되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참여 방법, 유튜브 댓글창에 1에서 45까지의 수 6개 댓글 등록하면 돼요. 예시 1, 7, 15, 32, 34, 42. 지급 방법, 로또 발표는 매주 토요일, 로또 추첨 시간은 오후 8시 45분, 이후 유튜브에서 일일이 댓글 확인 후 순차 지급해드려요. 던파 로또 진행하는 이유, 던전앤파이터 컨텐츠가 너무 없는데 던파 유저들끼리 한마음 한뜻으로 매주 기원해볼 수 있는 컨텐츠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진행해보게 되었어요. 매주 1등 기회를 노려서 1억 골드 당첨 로또왕이 되어보세요. 또 제가 올린 던파 아바타 컨텐츠도 구경와주세요. 저는 던파 룩덕하는 재미로 하는데요. 던파 로또왕에 당첨되셔서 아바타 많이 사시고 더욱더 던파가 활성화되었으면 해요. 던파 우편으로 후원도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편지만 보내주셔도 유튜브로 소개해드릴게요. 서버명 카인, 캐릭터명 매치순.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